안녕하세요. 박교수입니다. 오늘 리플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던 그 가격 구간이요. 자, 그 자리에서 똑같이 쌍바닥 만들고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자, 물론 눌림은 나올 수 있겠지만 방향은 위로 이제 정해졌습니다. 지금부터 세력의 속내, 그리고 이 타이밍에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것까지 전부 공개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시장 뉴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주 이더리움, XRP, 솔라나, 도지 등 주요 알트코인에서 대규모 unlock, 즉 lockup 해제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이건 악재가 아니라 상승 신호죠. unlock이 있으면 세력이 꼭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먼저 가격 눌러서 개미들 겁을 주고요. 횡보로 지치게 만들고 거래량 죽여서 관심 끊게 만든 다음에 unlock 순간 싼 값의 물량을 싹 가져갑니다. 그런데 unlock이 상승 신호인 이유가 있어요. 우선 싸게 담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의미고요. 세력은 물량을 싸게 먹으면 가격을 올려야만 수익이 남겠죠. 그래서 unlock 이후에 반등이 거의 공식처럼 나옵니다. 그리고 XRP가 미국 디지털 자산 시장의 30% 이상 차지한다는 건요. 미국에서 거래되는 디지털 자산 10개 중에서 3개 이상이 리플의 영향권 안에 있다는 뜻이고요. 다른 메이저 코인보다 기관 자금 기준으로 더 위에 있다는 뜻입니다. 리플은 이제 코인 중 하나가 아니라 미국 시장에서 기준이 되는 자산, 기관들이 무시 못하는 메인 자산, 이 위치까지 올라온 거죠. 이제 리플 차트 보시면요. 한번 크게 밀리고 다시 내려왔는데 그 지점 깨지 않고 반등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쌍바닥이고요. 과거에도 이 패턴 뒤에는 항상 방향이 위였죠. 왜냐하면 세력 입장에서는 이 가격대에서 물량 이미 다 모았고 더 아래로 내릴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거래량도 보시면 바닥에서 거래량 나왔다는 거요. 이건 위에서 파는 게 아니라 아래에서 던진 물량을 전부 받아낸 흔적입니다. 그럼 리플 왜 이런 차트 흐름을 보이고 있을까요? 차트 흐름을 보시면 한 가지 중요한 결론이 나오죠. 바로 리플 세력이 가격을 관리하고 있다는 건데 이 말은 뭘 뜻하냐? 지금 리플의 방향이 차트가 아니라 일정이 그 방향을 결정한다는 겁니다. 리플은요, 지금 대형 이벤트를 딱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앞으로 리플 투자하실 분들은 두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먼저 lockup 해제, 두 번째가 토큰 소각 이벤트인데요. 앞으로의 가격 흐름, 이 두 가지 이슈에 의해서 완전히 갈릴 겁니다. 이번에 가장 위험하면서도 동시에 가장 큰 기회가 되는 이벤트가 바로 lockup 해제인데요. 이게 대체 뭔지 감을 잡으셔야 합니다. 코인 시장에는요, 재단과 고래들이 묶어둔 물량, 즉 시장에 바로 던질 수 없도록 잠가둔 물량이 있습니다. 문제는 이 규모가 상상을 초월한다는 건데요. 현재 공개된 데이터 기준으로만 봐도 10억 달러 이상 잠겨있는 상태입니다. 그냥 농담이나 과장이 아니라 실제로 시장 전체를 흔들어 버릴 만한 사이즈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요. 이 물량을 아무 때나 던질 수 없다는 거죠. 우리 개인 투자자처럼 오늘 불안하네 하고 그냥 시장가로 매도하는 구조가 아니고요. 정해진 일정, 바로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만 시장에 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Lockup 해제가 오기 전에는 항상 가격 펌핑이 먼저 나와요. 왜냐하면 재단과 고래들도 자기 물량을 최대한 높은 가격에서 처분하고 싶기 때문이죠. 그래서 lockup 해제를 앞두고 일부러 랠리를 만들면서 가격을 끌어올리는 구간이 반드시 옵니다. 즉 흐름은 거의 공식처럼 흘러갑니다. Lockup 해제 전 펌핑 나오고요. Lockup 해제, 그 다음 매도 폭탄 투하하고 대폭락이 나온다는 거죠. 이건 수많은 코인들이 반복해온 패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핵심 팩트 하나 더 말씀드리면 보통 lockup 해제 직전에는요. 500에서 1000%까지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매우 흔해요. 그래서 이 흐름 정확히 이해하면 답은 하나입니다. 공포에 털릴 게 아니라 타이밍을 잡아야 한다는 거죠. Lockup 해제는 위기이지만 동시에 폭발적인 수익 기회입니다. 실제로 지금 lockup 해제 이벤트는요, 처음 보는 흐름이 아닙니다. 이미 과거 리플에서 대규모 lockup 해제 전에 시세를 뻥튀기 했다는 폭로가 터져나왔던 적이 있었죠. 암호화폐 규제가 명확히 정비되지 않은 현재 코인 시장에서 lockup 해제로 인한 시세 부양 이벤트는요, 뒤에서 공공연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UX링크 10배 상승했던 거 기억나시죠? 이거 절대 우연 아닙니다. Lockup 코인에는 공식이 있어요. 이 공식 모르면 평생 울립니다. 흐름은 항상 똑같아요. Lockup 한 달 전에는요, 조용히 매집되는 구간이 있고 lockup 2주 전부터는 세력이 슬슬 물량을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lockup 직전에 가격 펌핑하면서 추격 매수자 다 학살하고요. 펌핑 터지고 나서 들어간 사람은요, 100% 물립니다. 하루 이틀 반짝이 아니라 장대양봉 이렇게 미친 듯이 연속으로 터지면서 수직 상승하는데 이때 쫓아 들어간다고요? 아니요. 절대 올라가는 속도 못 이기고 매도 못하고 그냥 고점에서 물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예요. 남들보다 빨리 안전하게 저점을 선점하라는 거죠. 기회는 준비된 사람한테만 옵니다. 솔레이어 400%, 퍼치펭귄 500%, 크로노스 400%, 이게 다 운이라고요? 천만에요. 이거 다 전략입니다. 차트가 아니라 일정과 이벤트로 먹은 수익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이번에 리플은요, 단순한 lockup 해제 이벤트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바로 토큰 소각 이벤트까지 동시에 겹쳐 있는 구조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폭발적인 슈팅 나올 조건이 이미 갖춰졌다는 얘기고, 쉽게 말해 이번 상승 그냥 올라가는 정도가 아니라 역대급 파동으로 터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게, 많이 올라간 코인은 무조건 크게 조정이 온다는 시장의 철칙은 절대 변하지 않아요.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이런 이벤트성 코인은 기술적 분석이나 차트 패턴 매매로는 절대 못 이깁니다. 왜냐하면 이미 정해진 일정대로 움직이는 시나리오 장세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거지 일정이고 바로 날짜라는 거죠. 그리고 시장 흐름에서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있어요. 눌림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세력이 짜놓은 판을 우리가 바꿀 순 없어요. 하지만 흐름을 정확히 읽는 사람은 살아남습니다. 세력은요, 이미 자기들 일정대로 움직이고 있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정확한 자리에서 들어가고 목표한 만큼 수익 났으면 욕심 부리지 않고 나올 줄 아는 거죠. 많은 분들이 여기서 무너집니다. 조금 더 가겠지, 조금 더 가겠지, 이 욕심 한 번에 지금까지 지켜온 수익을 전부 토해내요. 특히 앞으로 일정들 남아있는 만큼 지금은 무조건 빠지는 법을 알아야 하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목표가 역시 차트로 잡는 게 아닙니다. 이건 락업 해제 시점 기준으로 이렇게 대응 전략을 세워야 된다는 거죠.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 자료집 못 받으신 분들은 010-5944-9909로 리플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이번 lockup 일정, 정리 타이밍, 목표가, 전략까지 이렇게 자료집으로 다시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 없고요. 100% 무료로 대응집을 드립니다. 받아보시고 도움 안 된다 싶으시면 그냥 무시하시면 되세요. 부담 절대 가지실 필요도 없고 손해보실 일도 전혀 없습니다. 다만 제가 진심을 담아서 영상 제작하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알차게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